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느덧 술시가 지나서야 태청하는 이선비의 발걸음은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아이들을 생각하니 더욱 바빠졌다. 어스름한 달빛에 반사된 눈꽃같이 아름다운 벚꽃도 살랑이는 바람에 실려오는 봄꽃 내음도 느낄 여력이 없었다. 이선비는 숙종임금 시대에 일찍이 대과에 급제하여 벼슬살이를 시작하여 지금은 어느 정도의 지위에 이르렀으나 몇 해 전 병석에 오래 누웠던 아내를 떠나보낸 뒤 오래도록 홀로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다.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하던 아내의 마지막 모습이 아른거려 아내가 부탁한 새로운 부인을 맞아들여 아이들과 잘 지내달라는 그 말을 따를 수가 없었다. 그것이 떠난 아내에 대한 남편으로서의 사랑과 의리라 생각하며 홀로 지내고 있었다. 지난날 아내의 병고안을 위해 재산을 소진하니 살림이 넉넉하지 않은 데다가 홀로 아이들을 키우며 벼슬살이를 하다 보니 입성이며 하고 다니는 모양새가 말이 아니었다. 관복은 색이 바래서 해진 곳이 있었으며 그것마저도 제때 빨아입지를 못하니 고약한 악취를 풍기고 이가 득실되어 주변 관원들이 뒤에서 수군대기 일쑤였다. 하지만 선비는 청렴하고 강직한 데다가 일처리가 합리적이고 빨라 주변에서 칭송이 자자했다. 어허, 저 친구 내조가 있던 때에는 그리도 외모가 청수하더니만 홀로 된 뒤로는 몰골이 말이 아니구먼. 다만 여인네를 새로 맞았으면 하련만 통 여인을 멀리하니 원. 궁궐 안에 이선비에 대한 소문이 퍼지니 신하들을 아끼는 임금의 귀에도 이선비 이야기가 들어갔다. 영상, 이교리에 대한 소문을 듣자 하니 이른 그 뜻이 가상하기도 하나 나란 일을 하는 관원이 된 몸으로 모범이 되어야 하거늘 어찌 그리 지낸단 말이오. 과인이 백성의 어버이로서 이를 자시할 수만은 없는 터 혹시 무슨 묘수가 없을까요?
임금의 하교를 듣고 영상은 묘책을 궁리하겠다며 물러나왔다. 며칠 뒤 영상은 한 계책을 마련하여 임금께 아뢰었다.
전하, 소신에게 묘책이 있사오니 이 교리를 평안도의 어사로 파견하여 주시옵소서. 평안 감사에게는 밀지를 내리시어 수를 강구하도록 하시옵소서.
임금은 영상의 묘책을 상세히 듣고는 얼굴에 웃음꽃을 지으며 당장 이선비를 한 달여간 평안도의 민정을 살피고 돌아오도록 어명을 내렸다. 한발 앞서 영상은 평안 감사에게 임금의 밀지를 전했다. 이선비가 평안도에서 어사로 복명하는 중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장차 후처를 맞이하려는 마음을 먹게끔 여인을 멀리하려는 마음을 접게 하도록 했다. 한편 평안감사는 난생 처음 접하는 내용의 어명을 받으니 난감할 뿐이었다. 자신의 고민을 수하 향리에게 말하자 향리는 수완이 좋은 통인을 대령하여 평안감사의 고민을 듣도록 했다. 감사의 고민을 들은 통인은 감사에게 다가앉으며 말했다.
사도 어찌 돌부처가 아닌 다음에야 눈앞에 절세가인을 두고 마음이 동하지 않겠사옵니까? 이 일을 저에게 맡겨주시오면 가히 실망치 않으실 것이옵니다. 오호, 그래? 자네에게 무슨 묘수라도 있단 말인가?
감사의 얼굴에 화색이 돌며 묻자 통인은 대강의 계획을 보고했고 감사 역시 무릎을 치며 기뻐했다.
옳지. 그런 묘수가 있었던 게로구먼. 내 자네에게 필요한 비용을 댈 터이니 차질 없이 일을 진행하게나.
통인은 일에 참여할 여러 사람들을 수소문하였고 평양 입구에 이 어사가 지나갈 만한 곳에 주막을 짓고 건너편에는 어엿한 기와집 한 채를 그럴듯하게 꾸며지었다. 특히 평양 내에서 뛰어난 자색과 예법을 겸비한 예기 한 명을 찾아내었다. 통인은 발빠른 자를 섭외한 후 이선비가 어사로 제수받아 한양을 출발할 때부터 그 뒤를 밟도록 하여 이선비의 행보를 놓치지 않고 파악하였다. 드디어 이선비가 평안도 지역에 들어서서 점차로 평양에 가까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자 미리 계획한 대로 사람들을 주막과 기와집에 배치하여 맡은 역할을 수행하도록 했다. 이선비는 평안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민정을 살피고 관리들 중에 혹여 부정은 없는지 살피면서 평양으로 향했던 것이다.
평양에 들어가기 전에 마침 길가 초입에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듯한 주막이 보이길래 사전에 평양의 민정에 대한 유용한 소문은 없는지 살피고자 머물다 가기로 했다. 이선비가 간단히 요기를 하며 주막 주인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묻던 중에 길 맞은편에 근동에서는 보기 드문 기와집 한 채가 보여 누구의 집인지 묻자 주모가 답했다. 예, 길 건너 기와집은 몇 해 전에 한양에서 내려오신 정참판 댁입니다요.
정참판이라 몇 해 전 낙향하였다면 내 모를 리 없을 터인데.
이선비는 조정에서 높은 지위에 계셨던 선배라는 생각에 내일쯤에는 길 떠나기 전에 간단히 인사나 올려야겠다 생각하고 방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잠시 후 주모가 들어와 길 건너 정참판이 이선비를 보려고 왔다는 것이다. 이선비는 황급히 정참판을 맞아들였고 예를 갖춘 후에 이런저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야기 중에 시간이 흘러 밤이 깊어가자 정참판은 자신의 집에 가서 머물기를 제안했다.
여보시게, 이곳에서 묵기보다는 내 집에서 맘 편히 지내는 것은 어떠한가? 내 자네를 보니 집안에 말동무할 사람이 없이 적적하던 차에 참으로 잘 되었네.
이리 말하며 정참판은 사양하는 이선비의 소매를 끌어 사랑채로 데리고 갔다. 곧이어 말끔하게 생긴 여자 하인이 주안상을 차려 들어왔으며 잠시 주인이 자리를 비운 사이 이선비가 여자 하인에게 넌지시 물었다.
얘야, 이 댁의 가솔이 몇 분이나 되시느냐?
예, 주인 마님과
가련한 따님 한 분이 계시고 그리고 저뿐이옵니다. 허허, 이 너른 집에 달랑 셋이라니 너무 단촐하구나.
예, 이 댁 안방 마님께서는 몇 해 전에 돌아가시고 아드님 한 분 없이 스물이 다 된 아기씨와 지내고 계십니다요.
어허, 그런 일이 참으로 적적하실 만도 하겠구먼.
이선비는 상을 물리고 잠깐 바깥바람을 쐬고자 사랑채 숙소를 나왔다. 고즈넉한 밤공기에 취해 실로 오랜만에 평안함을 느끼며 너른 정원을 천천히 걷고 있었다. 그런데 멀찌감치서 거문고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었다.
이선비는 먼저 간 아내의 생전 거문고 소리를 떠올리며 홀린 듯 소리가 나는 곳으로 발걸음을 돌렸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아내와의 정다웠던 그때가 떠올라 홀로 지내는 이선비의 마음은 더욱 애틋해졌다. 이렇게 소리에 이끌려 걷다 보니 어느새 후원으로 들어섰으며 후원 한가운데 연못 위로 아담한 별당이 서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어허, 성경이 따로 없구만 그래. 바로 이곳을 일컫는 것인가?
이어서 눈길이 발이 드리워진 연당 안의 불빛에 이르자 이선비는 두 눈을 움직일 수가 없었다.
어허, 어찌 저런 미인이 다 있을꼬?
발이 드리워졌으나 어둠과 대비되는 밝은 불빛이 거문고를 타는 여인의 모습을 확연히 드러내게 하였다. 이선비는 거문고의 운율에 취해 한참 동안 여인을 바라보고 있다가 이내 가까이에서 여인을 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 주변을 두리번거리다 마침 작은 배 한 척이 줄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았다. 이선비는 잠시 머뭇거리다 작은 배에 올라타 줄을 잡아당겨 연당으로 향했다. 연당 마당에 내려서니 멀리서 보던 여인의 모습이 더욱 또렷해졌고 보기 드문 미인 앞에서 이선비는 그만 넋을 잃고 말았다. 지나왔던 고단한 일상이 아득히 멀게만 느껴졌으며 이 순간이 자신에게 평안한 안식처인 듯했다. 좀 더 가까이서 여인을 바라보고 싶어 이선비가 발을 앞으로 한 발 내딛다 무심코 발 아래 놓인 나뭇가지를 밟아버렸다. 나뭇가지가 꺾이는 소리가 나자 갑자기 연주가 멈췄으며 여인이 마당을 향해 외쳤다. 걔 누구시오? 이선비는 자신의 행동이 여인에게 들킨 듯하여 당황하였으며 개면적어 연신 헛기침을 하다가 여인이 재차 묻자 어쩔 수 없이 답했다.
오늘 밤 잠시 이 댁에 머물기로 한 과객이로소이다.
사랑채에 머무신다는 선비님이시군요. 내 법도를 충분히 아실 터인데 어찌 야심한 시각에 안채까지 오셨는지요?
허허, 제가 그만 낭자의 거문고 소리에 이끌려 실례를 했소이다.
이리 말하며 이선비가 발길을 돌리려는데 밤비가 내리기 시작하자 안에서 여인의 음성이 들렸다. 이곳에서 나가시려면 시간이 걸릴 터인데 손님께서 비를 맞아서야 되겠습니까? 혹여 건강을 해치신다면 아버지께서 저를 책망하실 터이니 잠시 이곳에서 비를 피하고 그치면 가시지요. 이선비는 어쩔 수 없다는 생각에 처마 아래 마루에 걸터 앉아 발을 사이에 두고 낭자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비가 그치기를 기다렸다. 이선비는 여인의 고운 음성과 자태를 가까이 접하니 더욱 마음이 심란해졌으며 비가 그치자 억지로 그 자리를 떠났다. 다음 날에도 정천판은 이선비를 극진히 대했고 며칠 더 머물다 가라고 간청하니 아니 들어줄 수 없었다. 밤이 깊어지자 이선비는 어김없이 멀리서 거문고 소리가 들렸고 자신도 모르게 연당으로 발길을 옮겼다. 어제보다는 익숙해진 듯 낭자는 이선비를 맞아들였으며 발을 젖히며 말했다. 선비님, 내가 엄연하니 외간 남정네를 처소로 들이는 것이 흉해 보일 수 있으나 어찌 손님을 차가운 마루에 앉으시게 하겠습니까? 잠시 안으로 드시지요. 발이 거친 낭자의 아름다운 모습을 대하자 이선비는 더 이상 거절할 수 없었으며 조심스럽게 방으로 발을 들였다. 이어서 밝은 불빛 아래에서 거문고 이를 오가는 낭자의 섬섬옥수를 바라보노라니 이선비는 세상 시름을 잊은 듯 시간을 보냈다. 이런 날들이 며칠 더 이어졌으니 두 남녀는 서로에게 끌리고 있음을 느꼈다. 이렇게 이선비가 정천판 댁에 사랑해서 머문 지도 언 이래가 다 되어갈 즈음 이선비는 어명을 받은 어사가 사사로이 지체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밤에 이선비는 정낭자의 거문고 소리가 끝나자 조용히 말했다.
낭자, 내 할 말은 아닌 줄로 아오만 이 몸이 상처하여 홀로 지낸 지 여러 해가 지났소이다. 부족한 몸인 줄은 아오만 내 배필이 되어줄 수는 없소.
이 말을 듣자 정낭자는 수줍어하며 기다렸다는 듯이 말했다.
우리가 비록 며칠을 대했으나 혼인을 맺는 것은 부모님의 허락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날을 정해 아버지께 정식으로 청혼을 드려주십시오. 낭자의 말을 듣고 이선비는 볼일을 마치고 한 달 뒤에 정식으로 청혼하겠노라고 말하고 다음날 정천반댁을 나왔다. 이선비는 부푼 꿈을 안고 평안도 각 지역의 민정을 살피느라 전념했으며 거의 한 달이 다 되어가자 일을 마치고 다시 정천반댁으로 찾아갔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정천반댁은 온데간데 없이 까맣게 그을린 빈 터만 남은 것이다. 이선비는 당황하여 맞은편 주막에 찾아가 예의 주인에게 그 연유를 묻자 주인은 눈물을 훔치면서 말했다.
아, 글쎄, 한 이십여일 전 밤에 그 집에 불이 나 손쓸 겨를 없이 가솔이 모두 화마를 입었지 뭡니까? 마을 사람들이 남은 유해를 수습하여 저 멀리 보이는 산에 장사 지냈습니다요.
이선비는 비보를 듣고 망연자실하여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잠시 후 제수를 마련하여 이선비는 정천반과 정낭자의 묘소를 참배하였다. 정낭자의 묘소 앞에서 이선비는 손수 지은 제문을 읽으며 오열하였다.
낭자, 우리의 약속이 아직 또렷이 기억이 남아있는데 어찌 이토록 허무하게 갔다는 말이오. 부디 평안히 잠드시오.
슬픔을 누르지 못하고 이선비는 두 사람의 명복을 빈 후에 힘없이 한양으로 향했다. 이선비는 임금을 아련하고 지난 한 달여간 살핀 민정을 고하였으며 임금 역시 상세한 내역을 되물었고 고개를 끄덕이며 보고를 들었다. 이어서 임금이 보고를 다 들은 후 노고를 일호하며 한마디 했다.
그래, 민정을 살핀 일은 잘 알겠네만 그 밖에 재미있는 일은 없었는가?
이 말에 이선비는 잠시 표정이 어두워지며 엎드려 말했다.
상감마마, 오명을 받던 신하된 자가 어찌 사사로이 재미를 추구하겠사옵니까? 재미있는 일은 없었사옵니다.
임금은 이 말을 듣고 빙그레 웃으면서 이선비에게 따르라고 하명한 후에 비원으로 갔다. 비원 안 깊은 곳 초당에는 민간의 술청과 비슷하게 꾸며져 있었고 어느 여인이 자리를 정돈하고 있었다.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임금을 따르던 중에 초당에 앉아 비로소 술을 권하는 여인을 쳐다보게 되었다. 이선비는 그 여인을 보고 그만 소스라치게 놀라 아무 말 못하고 쳐다만 보고 있었다. 선비님, 그동안 평안하셨사옵니까? 빙그레 웃는 여인은 다름 아닌 정낭자였던 것이다. 두 사람 사이를 보며 임금 역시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허허, 두 사람이 이미 일면식이 있는 모양이구만 그래.
임금의 한마디에 이선비는 부복하며 정낭자를 만난 지난 사정을 이야기했다.
오호, 그랬던 게로구먼. 자네가 이제 마음 줄 곳을 두었다니 참으로 다행일세. 네, 이 여인을 자유롭게 해줄 터이니 좋은 인연을 이어가게나. 허허.
이선비는 임금의 하교에 감읍하여 사은 숙배하고 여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다. 이선비는 정낭자로 알고 있던 여인에게 자초지종을 묻자 여인은 밀지가 내려온 것이며 감사의 지시로 일을 꾸민 것 등을 말했다. 낭군님, 소첩이 비록 꾸민 일에 참여하였으나 마음만은 진심이었습니다.
어허, 이심전심인 것을 내 어찌 그 마음을 모르겠소.
신분의 벽으로 인해 비록 여인을 첩실로 맞이했지만 이선비는 정실 못지않게 아내를 존중하였으며 여인 역시 이선비의 자녀들을 친자식처럼 아끼고 챙겼다. 이선비는 자신의 다친 마음을 열도록 자신을 살펴준 이들에게 마음 깊이 고마워했다. 또한 마음을 여는 만큼 또 다른 세상이 전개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좀 더 유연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려 했으며 새로 맞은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 잘 살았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